배그TV, 배그튜브, 배그레전드, 배그하이 등의 배그하이라이트 영상 채널에서 제가 연막에서 킬을 하고 기절시키는 것에 대해 ESP 핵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리플로 그 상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녹화 영상을 현재 찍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제가 이쪽 집을 먹고 있어요. 이미 차량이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하죠. 보면은 이제 차량이 보였어요. 체크를 했죠. 그래서 리드 샷을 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리드 샷을 하고 계속 리드 샷을 해요. 여기서 차량이 섰잖아요. 그럼 제가 하나를 기절시켰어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좌측이랑 다른 측에서 착각이 나오니까 뒤쪽으로 가서 또 한 명을 더 기절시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일단 보이죠? 일단 제가 기절시켰던 곳을 계속 쏘고 있잖아요. 이제 배그하이에서 올라오는 영상은 이쪽 부분도 아니에요. 한참 더 뒤에요. 저는 옆에 집이랑 다른 각들을 다 체크하고 붙는 애들 있나 혹시 내려가려다가 차 소리가 다 지나가니까 그냥 다시 올라와서 올라왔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쏩니다. 계속. ESP라면 여기서 계속 다 맞췄어야겠죠? 여기서 얘가 엎드린 게 연막밖에 엎드린 거 바로 확인하고 쏴줍니다. 그 상태로 이 차 뒤로 갔잖아요. 연막이 안 보이잖아요. 연막 때문에. 그러니까 그냥 한 번 더 훑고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하다가 에임 가지고 그냥 쏩니다. ESP였으면 이것도 맞췄겠죠. 그리고 이제 M4로 이 장면부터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단발로 쏘다가 좌측을 한번 쭉 긁고 우측으로 긁으면 킬이 하나가 떴어요. 아니, 기절이 하나 떴어요. 그래서 어디로 이동했을까 하다가 중간에서 기절됐으니까 마저 쐈는데 킬이 들어왔죠. 그래서 아, 차량 쪽을 터트리자. 차량 쪽을 터트리자라고 생각을 해서 차량 쪽을 계속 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여기서 이제 스르륵으로 차량 폭파가 됐는데 마침 차 정확히 시체가 어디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차량 폭파를 시키는데 적은 저는 여기 차 앞에 쪽을 쏘고 있죠. 마침 거기 있네요. 여기서 차가 폭파가 돼서 사망을 하고 이 두 명이 남아있죠. 이제 연막은 계속 깔려 있어요. 여기에 지금 버그 때문에 이게 연막 안 깔린 것처럼 보이는데 영상을 보시고 오신 분들은 현재 저쪽 연막이 다 깔려 있는 걸 알고 있죠.
그래서 한 명 더 기절됐어요. 그래서 이제 또 우측으로 빠졌을까? 하고 우측을 한 번 더 쬐다가 발이 보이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계속 보다가 발가락이 보여요. 그래서 발가락을 쏩니다. 한 발 맞췄어요. 그러니까 발가락 맞췄으니까 일단 계속 쏴보는 거죠. 그러다가 얘가 보였어요. 연막 안에서 이제 흙이 이렇게 튀면은 연막 안에가 보여요. 그래서 우측을 쐈다가 안 맞으니까 다시 이쪽을 쏴봅니다. 그랬더니 맞았어요. 그리고 마지막 한 명 ESP라면은 이 위치에서 보였잖아요. 그럼 요 녀석을 쏴서 잡았겠죠? 근데 안 잡고 얘가 끝까지 살아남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들은 각이 여기 2번 팀, 18번 팀, 24번 팀, 그리고 20번 팀, 그리고 저한테 총 5각이 나와요. 그럼 이 상황에서 님들이 만약에 현재 이걸 보고 계시는 분들이 여기 위치에 집에 있으면은 얘네가 사방에서 막고 있고, 이쪽 집에서 쏘는 거 피하는 방법은 이 나무 뒤와 이 차량 뒤에요. 근데 2번 팀 피하는 위치는 이 나무 이쪽, 제가 지금 카메라 보이는 각도, 18번 팀은 이쪽 각도예요. 그리고 20번 팀 피하려면은 이쪽으로 나와야 돼요. 그럼 얘네는 어딜 가든지 계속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막을 작업을 엄청 많이 했잖아요. 한 여기 차량 입구 이쪽부터 해가지고 보급 쪽까지 이렇게 연막 작업을 해놨었어요. 넓게. 그러니까 저는 그냥 있을 만한 곳, 애들이 피하면은 막 이렇게 피해 있지 않고, 보통 사람의 심리라면은 나무에 이렇게 해가지고 피해 있잖아요. 최대한 이렇게 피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을 많이 쏘는 거예요. 이런 쪽으로. 그리고 차량 같은 경우는 폭발을 시켜야지. 얘네가 현재 붙을 수 있는 곳은, 편하게 최고 붙을 수 있는 곳은 제 집이에요. 내 쪽에서 총 사운드가 하나밖에 안 들렸어요. 나만 계속 혼자서 계속 쏘고 있고, 이쪽 능선이랑 다른 데는 총소리가 많이 나요. 그럼 얘네가 뚫을 수 있는 곳은 내 집이다. 연막 작업을 하고 최대한 붙을 수 있는 곳은 제 집이고, 차에 피가 없더라도. 그럼 연막길을 쫙 펼쳐놓고 여기 집까지 붙으면은 저는 얘네랑 싸워야 되니까 여기서 최대한 쏠라고 이제 다시 하는 거예요. 아니, 왜 이쪽으로 가죠? 자, 보면은 그 전부터 봅시다. 이게 총 꽤 길어요. 여기서 제 집을 들어갔어요. 집을 들어가서 언덕 위에 있는 건 알았어요. 이제 내가 여기 집을 먹으면서 저기 위에 차가 섰으니까 그럼 차 사운드 확인했고, 일단 2층 올라갑니다. 얘네 이쪽으로 오나? 근데 저쪽에 다른 팀이 있으니까 싸우겠지 했는데 저쪽으로 내려오네요. 그래서 여기서 체킹했어요.
내려가서 리드 샷 합니다. 얘네가 박으려고 그러길래 리드 샷 했어요. 나 여기 있다, 오지 마라. 그리고 여기서도 쏩니다. 그러다 한 명이 기절이 떴어요. 그리고 얘네가 차를 세우고, 그러니까 연막 작업 전이잖아요 현재. 근데 제가 다른 각에서 막 쏴요. 피해주고 연막 깔리기 전에 기절. 그리고 이쪽에도 하나 더 있었으니까 쏴주고, 근데 연막 펴지니까 안 보이니까 못 쏘고. 여기까지는 배그TV나 배그레전드, 배그하이 등에서 안 올라갔던 장면이에요. 그래서 차량 소리 계속 나니까 한번 1층 갈까 말까 하다가 다시 올라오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쪽에 아까 기절시켰으니까 쏘는 거예요. 일단 연막 안에 쏠 때 한 곳만 쏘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퍼져서 쏘다가 피 튀기거나 그러면은 쏘는 거고, 여긴 연막이 거쳤는데 얘가 엎드려 있었죠. 다시 기절. 연막 싹 쓸고 훑고 쏩니다. 안 맞아요, 아무도. 이걸 킬을 찍었겠죠. 그 다음에 M4로 단발로 여기 차 쪽에서 아까 기절시켰으니까 쏴보다가 움직이다가 한 명이 기절이 됐어요. 그래서 다시 긁다가 좌측으로 뺄 시간이 안 될 것 같아서 우측으로 긁다가 차량 쪽은 나중에 신경 써야 되겠다, 살렸겠다라고 판단을 해서 다시 기절시켰던 쪽으로 쏘니까 킬이 뜹니다. 그리고 차량 폭발시켰더니 킬이 뜨고, 여기서부터 이제 배그TV에서 나왔던 장면이죠. 현재 이러다가 여기서 이제 계속 봐요. 어딨지? 어딨지? 나 발가락이 보여요. 쏩니다. 계속 쏩니다. 근데 여기서 기절. 그래서 우측도 한번 쏴주고 좌측 한번 더 쐈는데 기절 뜨고, 아니 킬 뜨고. 이제 얘가 어딘지 모르는 거야. 그리고 차 소리가 또 들렸어, 뒤쪽에서. 내려갑니다. 요랬던 장면이 이제 연막 안을 어떻게 잡냐, 저걸 어떻게 잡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핵이다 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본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요거거든요. 이제 저건 리플레이로 제가 설명을 위해서 보여드린 거고, 이거를 이제 재생을 해봅시다. 이 영상을 보냈어요, 저는. 자, 여기서 연막 거치자마자 보였죠? 기절시키고, 기절시킨 애가 일로 갔고 여기 차가 있으니까 일단 계속 쏩니다.
그리고 단발로 그냥 긁어요. 그러다 기절이 하나 더 떴어.
엄마 그냥 단발로 막 쏘다가 기절됐어.
그리고 이쪽을 또 긁어요. 킬 들어오죠.
어?
여기서 기절이 떴잖아. 긁다가. 얘가 그 다음 발부터는 차량과 이 중앙 쪽을 많이 쏴요. 그리고 M4는 현재 총알이 별로 없으니까. 그리고 차 터트려가지고 킬 떴죠.
킬 먹음.
그 상태에서 여기 보여요. 지금 실루엣이. 실루엣이 보였어요. 여기 방금. 보면은 자, 여기서 여기 실루엣 보이죠? 움직이는 거 보이죠? 여기 지금. 여기 이렇게 움직여요. 실루엣이. 그래서 요걸 맞춰서 기절시켰어요. 그리고 여기 발가락이 보였어요 방금. 근데 제가 그걸 체크를 못하고 다시 장전하고 얘가 기절됐던 쪽을 보다가 어딨지? 이러다가 아까 발가락이 다시 보여서 발가락 쏴요. 안 맞는 거야. 근데 여기서 방금 쏘고 있는데 여기서 실루엣이 보입니다. 실루엣 보이죠? 사람 실루엣. 사람이다. 바로 쏘죠.
하나 또 기절. 저기 한 스쿼드 나한테 존나 탈탈 털린다.
그래서 우측, 좌측 쏘는데 여기서 기절이 킬이 떠요. 그리고 여러분 이게 총알을 잘 봐요. 총알을 쐈을 때 이렇게 흙이 튀어요. 근데 사람이 맞으면 흙이 안 튀어. 그러니까 똑같은 데 쐈을 때 흙이 튀면은 사람이 안 맞은 거고, 흙이 안 튀면 사람이 맞은 거예요. 이거를 인지를 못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은데 프로 준비생이나 프로를 하시는 분들은 이걸 많이 알고 있습니다. 현재 저도 프로 준비생이고 요런 사람한테 이제 핵이다 라고 하면 솔직히 기분은 좋아요. 저도 뭐 정지를 많이 먹어봤었고 24시간 정지를 많이 먹어봤었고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아, 저 새끼 핵임, 암튼 핵임 막 이러는데, 아 이게 맞다, 이거 리플이구나, 다시 보기구나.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결과적으로 앞에 상황까지 다 보면은 배그TV에서는 이제 차가 서 있었고 차가 저기 있었는지도 몰랐다는 거잖아요. 이제 여기에서 보면은 이 영상만, 이 처음 부분만 있었어도 여기 차가 있다라고는 인지를 해요. 연막이 거쳤었고 차가 있고, 그리고 내가 이쪽 차량 쪽을 쏜 이유가 이제 분명해지는 거죠. 차가 여기 있었고 기절시켰잖아요. 근데 얘가 차 뒤로 이동한 거 봤고, 그럼 차를 일단 터트리는 게 맞잖아요. 일단 계속 쏩니다. 계속 쏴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 또 이렇게 기절 뜨고 킬 뜨고 하니까 이제 아 ESP다라고 하는데 어느 ESP가 긁어요. <laughs> 이렇게 긁는 ESP가 어디 있어요. 아까 전에 리플레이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듯이 긁는 ESP나 이런 건 없습니다. ESP면은 그냥 맞춰요. 보이는데 굳이 내가 다른 데다가 더 많이 탄을 소비하고 그걸 맞춘다? 뭐 핵 아닌 척 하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말을 하면은, 그러면 아까 전에 기절시킨 게 뻔히 보이는 애들도 왜 못 죽였고 굳이 그냥 긁는 척 하면서 거길 맞추면 되는데 긁는 척 하면서도 못 맞췄던 것도 장면이 엄청 많았죠, 아까 앞에서. 그런 걸 보면은 저는 일단 <laughs> 핵 해명은 했다고 봅니다. 그리고 제 영상이나 이런 거 보면은 보통 이제 연막 안에 있는 거 긁는 거는 많이 없어요. 근데 요 상황 같은 경우는 얘네가 각이 안 좋고 이러니까 현재 제가 긁은 거고, 킬도 챙길 겸 딜량도 챙길 겸 어차피 다른 애들이 기절시킨 거 피하다가 내 쪽으로 몸 내주면 나는 thank you인 거고 하니까 이제 계속 쏜 거죠. 얘네 보면 여기 나무 앞에 그냥 이쪽으로 아예 안 보이게 연막 작업을 다 했어요. 근데 다른 데 애답에서도 여기 막 쏘고 막 이러니까, 아, 쟤네가 기절을 한 걸 주워 먹자, 얘네가 못 붙게 하자, 이런 마인드로 한 거고, 그냥 뭐 보여서 쐈다는 거는 후반 부분이고 견제죠. 이제 1인칭이고 스쿼드인데 나는 이 집에 혼자 있고 하면은 이 집을 나는 수비를 해야 되니까 주변에 있는 적을 처리하는 거. 뭐 이제 판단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뭐 이거 보시고도 뭐, 아, 암튼 핵임? 이러면 할 말 없어요, 저도. 뭐 여러분들이 판단에 맡겨서 그거는 뭐 알아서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요걸 보시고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은 트위치 팔로우와 유튜브 구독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